자, 우리 천삼백육십, 천삼백칠십육 번 같이 한번 볼게. 자, 그러면 A가 영보다 크다. 그 다음에 R은 일보다 크다라는 등비수열의 형태가 나와 있고 조건이 두 가지가 나와 있네. 나는 이 밑에 있는 거를 파란 색깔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부터 같이 한번 볼게. 자, 우리는 에이쓰리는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은 에이알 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 에이알 오승은 에이알 사승으로 바꿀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에이원은 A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지. 그 다음에 이 식을 좀 이쁘게 표현을 하면은 에이알 육승은 일 이렇게 파란 색깔 조건 만족한다. 자, 그 다음 우리는 이 밑에 있는 거를 빨간 색깔 식이라고 생각을 할 건데 빨간 색깔 식의 양변, 즉 좌변과 우변을 먼저 정리한 다음에 비교를 한번 해보자. 자, 그래서 첫 번째 우리는 빨간 색깔 좌변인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A의 K분의 일부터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볼게. 자, 그럼 이 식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A의 R에 엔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이 식의 표현을 조금 익숙한 형태로 바꾸면은 K는 일부터 N까지 A분의 일 곱하기 R분의 일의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는 등비수열의 합 공식을 이용을 하면은 일 마이너스 R 분의 A 최고차 최, 최초항, 그 다음 일 마이너스 R분의 일의 N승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. 자, 그 다음에 이 식의 형태를 이쁘게 표현을 할 건데 여기에 곱하기 R 곱하기 R 내가 이거를 표현을 해줄게. 곱하기 R 곱하기 R을 하면은 분모는 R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분자의 표현이 될 건데 이 A를 밑으로 내려버리면은 여기에 곱하기 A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. 자, 그 다음에 우리는 여기 있는 여기 R도 내가 써줄게. 자, 그 다음 여기 있는 R의 n승분의 일이 있으니까 R의 n승을 분모로 보내버리자. 그래서 R의 n승, R의 n승을 곱해버릴게. 자, 그러면은 이 식의 형태는 R의 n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현이 될 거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우리는 빨간 색깔 식의 우변도 같이 한번 볼게. 자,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이 식을 한번 표현해보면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A의 R의 K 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등비수열의 합 공식을 이용을 하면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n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자. 자, 그러면은 우리는 빨간 색깔의 좌변, 우변을 정했으니까 이쪽으로 넘어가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. 자, 좌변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분의 일이었고 그 다음 우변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였어. 자, 그런데 우리는 앞에 있는 과정을 통해서 좌변, 이 형태는 어떻게 표현된다? 요렇게 표현이 될 거니까 A분의 R, 그 다음에 알 마이너스 일에 R의 n승 마이너스 일 요렇게 표현을 해버리자. 그 다음에 우변을 표현을 하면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n승 마이너스 일 요렇게 표현이 되겠네.
자, 어 근데 여기 이거 이거 R의 n승 안 써줬다. 여기 R의 n승 써줄게. 쏘리 쏘리. 그러면은 여기도 R의 n승 이렇게 한번 써주자. 자, 그러면은 우리는 알 마이너스 일, 알 마이너스 일 삭제, R의 n승 마이너스 일도 우리는 약분을 한번 해줄게. 자, 그러면은 이 식은 어떻게 표현되냐면은 일은 a제곱의 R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네. 자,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이 식의 의미를 파악을 할 건데, 자, 우리 앞에서 파란 색깔 식 구했잖아. 근데 요놈 썼어, 안 썼어? 안 썼지? 그러면은 우리는 이 식을 활용해서 이 문제, 이 등식을 한번 바꿔볼게. 자, 우리는 얘가 a제곱 R의 엔 마이너스 일이라 돼 있고 에이알의 육승이라고 돼 있으니까 우리는 간단한 거 한번 보자. 자, 우린 일이나 일의 제곱이나 일의 삼승, 일의 n승까지 전부 다 어때? 전부 다 같은 형태를 띌 거다. 자, 그래서 여기 있는 일을 a 계수를 맞춰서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은 일의 제곱으로 바꿔서 표현을 해줄 거고, 이거 박스 한 번만 칠게. 자, 그 다음 이 뒷부분은 그대로 표현을 한번 해주자. 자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일을 어떻게 표현한다고? 여기 있었던 파란 색깔 식의 형태를 그대로 써버리면은 에이알의 육승의 제곱은 a제곱 R의 엔 마이너스 일 요렇게 표현이 될 거고, 얘는 a제곱 R의 십이승은 a제곱 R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 될 거다. 자, 그러면은 우리는 십이라는 게 뭐가 돼? 엔 마이너스 일이 될 거니까 n 값은 뭐가 돼? 십삼이 될 거다. 그래서 답은 몇 번? 삼 번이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.